혹시 그런 사람이 있으신가요? 문득 목소리가 듣고 싶어지는 사람, 터벅터벅 힘 빠진 걸음으로 집에 들어서면 고생했어 하며 따뜻하게 맞아주는 사람, 힘들 때 아무 설명 없이 외롭다 세 글자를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3초 안에 연락이 오는 사람. 이 중에 한 사람만 있다고 해도 살아갈 만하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당신에게 벽난로 같은 무언가가 없다면 하나쯤 만들어야 합니다. 찾아가면 언제나 마음이 편해지는 곳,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곳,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내 편, 엄마가 아닐까요?
세상은 바삐 달리고 소란한 발걸음 사이 초라하게 저무는 맘, 자그만 한숨조차도 유난히 버거운 그런 날들이 있지. I know, I know. 걱정하지 말고 가볍게 웃어봐. 밝은 햇살처럼 너의 내일을 함께 할 테니 오늘의 널 듣고 싶어. 못하는 말뿐이어도 좋아. Tell me all the things you do, my love. 포근하게 안아줄게. 분주했던 네 하루를 말야. I will always be with you, my love. 모두가 떠난 빈자리 저무는 너의 하루는 갈 곳을 잃어버린 듯 자그만 한숨조차도 유난히 버거운 그런 날들이 있지. I know, I know. 잠시 멈춰서서 내 눈을 바라봐. 밝은 햇살처럼 너의 내일을 비춰줄 테니 오늘의 널 듣고 싶어. 못하는 말뿐이어도 좋아. Tell me all the things you do, my love. 포근하게 안아줄게. 분주했던 네 하루를 말야. I will always Be with you, my love. It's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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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Baby, I will always be with you. It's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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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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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always be with you, my love. 조금 느려도 괜찮아. 아무 말 없이 기다려줄게. 언제나 그랬듯이 my love. 잠시 멈춰서도 좋아. 지금까지 잘 해내왔잖아. I will always be with you, my love.
조금 느려도 괜찮아. 아무 말 없이 기다려줄게 하는 엄마의 마음 같은 노래, 오늘의 너로 오늘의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라디오 방송 작가 박예희님이 엄마를 떠나보내고 그리움으로 쓴 글, 엄마에게 안부를 묻는 밤을 소개해드리려 그리움 가득하고 부르기만 해도 따뜻한 엄마의 이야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 툭툭거리며 화를 냈던 것에 대해 후회가 들더라도 엄마랑 이야기하지 않으려고 했던 게 후회가 돼도 내가 아무 말 하지 않더라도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다 아는 사람, 엄마. 청취자 여러분은 엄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책을 읽으면서 카톡으로 지인분들께 엄마 하면 생각나는 게 무엇일까요? 하고 물음표를 보냈습니다. 보내주신 글들을 전해드릴 테니 그림을 그리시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질 겁니다. 어떤 분은 그리움 하고 짧게 보내주셨고, 보고 싶은 얼굴, 애틋함, 엄마의 화장품, 어떤 분은 정신 차리라고 하시며 따끔하게 등짝을 때려주시던 생각이 나신답니다. 그것도 그립다고요. 또 어떤 분은 주는 사람, 어떤 분은 콜드크림이 생각납니다. 어릴 때 겨울이면 손이 터서 갈라지려고 하면 엄마 무릎 위에 나의 작은 손을 받쳐서 엄마가 쓰시던 큰 흰색에 꽃그림이 그려진 콜드크림을 발라주었어요. 그러면 손이 보들보들해지고 엄마의 냄새가 나서 좋았답니다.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엄마는 도깨비 방망이이시다. 지금부터 10년 전 어린이날에 있었던 어린 시절 봄만 되면 먹었던 시절 음식인 쑥털털이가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쌀가루도 아닌 밀가루로 만든 것이. 그 말을 들은 칠순을 훌쩍 넘은 친정엄마는 1시간 만에 뚝딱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쳐있던 나에게 최고의 간식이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엄마에겐 반백을 지난 딸도 어린이였습니다. 저도 어린이날 선물을 받았습니다. 2013년 5월 5일 어린이날을 잊을 수 없다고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그냥 요즘은 엄마 생각하면 꼭 안아주고 싶습니다. 엄마의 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너그럽게 웃으시는 당신에게서 따뜻한 사랑을 배웠죠. 철이 없는 나를 항상 지켜주시는 하늘처럼 커 보인 당신. 우연히 서랍 속에 숨겨둔 당신의 일기를 봤어요. 나이가 먹을수록 사는 게 자꾸 힘에 겨워진다고. 술에 취한 아버지와 다투시던 날 잠드신 줄 알았었는데 불이 꺼진 부엌에서 나는 봤어요. 혼자 울고 계신 당신을 알아요. 내 앞에선 뭐든지 할 수 있는 강한 분인 걸 느껴요. 하지만 당신도 마음 약한 여자라는 걸.
알아요. 내 앞에선 뭐든지 할 수 있는 강한 분인 걸 느껴요. 하지만 당신도 마음 약한 여자라는 걸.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알아요. 당신 마음을 모두 다 이해해요. 믿어요. 아름다운 당신을 사랑해요. 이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당신 모습 닮아갈래요.
엄마와 딸을 무엇으로 표현할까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나고 내가 너야. 그렇죠. 딸들이, 자식들이 엄마를 찾는 이유, 힘들 때, 아플 때, 지칠 때, 어떤 이유에서든 엄마를 찾을 때 듣고 싶은 말은 하나랍니다. 엄마가 지금 갈까? 우리는 엄마가 되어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을 이제는 조금 압니다. 항상 함께하며 품어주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던 엄마의 마음을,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다는 사실을 이만큼 나이가 먹어야 알 수 있는 것들. 아이들은 누구나 저들 부모의 삶을 지키는 천사라고 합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모든 엄마들은 자식들이 지킨다고 합니다. 사는 게 다 그래 듣겠습니다.
그래, 세상이 다 그래. 살다 보면 다들 그래. 모든 게 내 뜻대로 안 돼.
사는 게 다 그래. 누구나 다 그래. 때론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더 좋을 수 있어.
내려놓고 내버려둬 마음속에 고민들을 던져버려.
그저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고 사는 것이 최고야.
그대와 뚜밥뚜밥 함께 걷고,
그대와 뚜밥뚜밥 함께 웃고,
그대와 뚜밥뚜밥 그렇게 살면 정말
행복할 거야. 그대 있는 오늘 하루가 아름다운 시절인 거야. 언제나 뚜밥 그대와 함께라면 난 좋아.
그래, 세상이 다 그래. 살다 보면 다들 그래. 기대만큼 대주지 않아.
그래도 난 웃어. 그래도 난 믿어. 좋은 날이 오고 있어. 아주 조금 늦게 올 뿐이야.
내려놓고 내버려둬 마음속에 고민들을 던져버려.
그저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고 사는 것이 최고야.
그대와 뚜밥뚜밥 함께 걷고,
그대와 뚜밥뚜밥 함께 웃고,
그대와 뚜밥뚜밥 그렇게 살면 정말
행복할 거야. 그대 있는 오늘 하루가 아름다운 시절인 거야. 언제나 뚜밥 그대와 함께라면 난 좋아.
다 함께 뚜밥뚜밥 a funny day.
다 함께 뚜밥뚜밥 a sunny day.
서로가 뚜밥뚜밥 늘 감싸주면 모두 행복할 거야.
그대 사는 오늘 하루가 아름다운 시절인 거야. 언젠가 뚝바쟁하고 해뜰 날이 올 거야.
뚜밥 함께 걷고
그대와 뚜밥 뚜밥 함께 웃고
그대와 뚜밥 뚜밥 그렇게 살면 정말
행복할 거야. 그대 있는 오늘 하루가 아름다운 시절인 거야. 언제나 뚜밥 그대와 함께라면 난 좋아.
드라마 마더 혹시 기억들 하실까요? 상처를 보듬으며 진짜 모녀가 되어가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세상은 두 사람을 모녀로 인정하지 않았고 이별의 시간을 보내게 된 두 사람. 엄마의 편지가 마음을 먹먹하게 한답니다. 이제부터 낯선 사람들을 많이 만날 거야. 사람들이 너한테 이것저것 묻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게 하고 그래서 엄마가 편지를 쓰는 거란다. 엄마를 기억하라고. 내가 엄마한테 얼마나 소중한 아이였는지 기억하라고. 그러면 넌 당당해지기 쉬울 거야. 내가 얼마나 커다란 사랑을 받은 아이인지 다시 만날 거라는 걸. 그리고 생각해. 언젠가 꼭 우리 다시 만날 거라는 걸. 작고 어린 딸은 엄마랑 헤어지고 꽤 의연하게 지냈습니다. 편지에서 말했듯 엄마가 모든 걸 내어줄 정도로 사랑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충분히 소중한 존재라는 자존감이 딸을 지켰다는 것을 마음 깊숙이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었답니다. 박진주가 전해드립니다. 내일로.
없다고 생각했어. 더는 가슴 뛰는 일도 찬란하게 빛이 나는 순간도 좀 특별해진 하루 왠지 기다려져 자꾸 나도 몰래 매일 기대하게 돼. 여기 너와 나 함께 채워가 꿈인 것 같아. 믿기지 않아. 숨을 고른 채 이제 시작해. 밤이 빛날 때까지.
'Cause you, 우리 다시 꿈을 꾸는 대로 펼쳐가는 지금 with you, 잊었던 소원들을 그린 대로 예가는 거야 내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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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change it. 내일로 내일로 I can change it. 무거운 고민 이제 던져두고 yeah, 향할 거야 내일로. 수많은 기적들이 비춘 대로 가는 거야 내일로. 또 숨겨두면 왠지 더 잘 보이기도 하지. 감춰놓은 너의 얘길 들려줘. 꽤 고단했던 마음이 혼자 외로웠던 밤이 아주 오래전 일같이 희미해져가는 걸. 밤이 올까봐 무섭지 않아. 끝인 것 같아 두렵지 않아. 잊을 수 없게 전부 기억해. 다가올 시간 앞에. 'Cause you, 우리 다시 꿈을 꾸는 대로 펼쳐가는 지금 with you, 잊었던 소원들을 그린 대로 예가는 거야 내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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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change it. 내일로 내일로 I can change it. 무거운 고민 이제 던져두고 yeah, 향할 거야 내일로. 수많은 기적들이 비춘 대로 yeah, 가는 거야 내일로.
당신의 안부를 묻는 밤. 엄마, 휴대폰에 여전히 엄마 번호가 저장돼 있어. 전화번호를 검색하다가 가끔 엄마가 나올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가슴이 찌릿해. 한 번은 나도 모르게 엄마 번호로 전화를 했다가 끊은 적이 있어. 잠시 후에 문자가 하나 왔어. 엄마 번호로. 혹시 전화하셨나요? 나는 잠시 고민하다 답장을 했어. 죄송합니다. 엄마가 쓰던 번호라 무의식적으로 눌렀나 봐요. 그랬더니 다시 답장이 왔어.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머니가 혹시.
네, 돌아가셨어요. 몇 분이 흐르고 다시 문자가 도착했어. 그립거나 보고 싶을 땐 언제든지 문자 남기셔도 됩니다. 마음은 고마웠지만 그러지 못했어. 엄마, 가끔은 못 견디게 보고 싶고 문자를 보내고 싶을 때가 있어. 사랑한다고, 잘 있느냐고. 나는 오늘도 엄마의 안부가 너무나 궁금해. 가호가 불러드립니다. 러닝.
Breathe in, 숨을 내쉬고 두려움에 맞설 때 내게 들려온 한마디, 조금 더 힘을 내라고. 안개 속에 가려져 한 줄기 빛도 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했었어. 오늘의 나를 위해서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너와 함께라면 모든 날 수 있어. 끝없이 달려봐 거친 세상 속 삶이 나를 누르고 점점 버거워질 때 내게 건네온 그 손길 한 번 더 일어나라고. 때론 울기도 하고 때론 소리치지만 내겐 절대로 지울 수 없는 나만의 중심이 있어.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너와 함께라면 모든 날 수 있어. 끝없이 달려봐 거친 세상 속 서로에게 빛이 되는 간절했던 꿈 하나 칠흑 같던 밤하늘도 또 한 번 이겨내면 돼. 달려나가 달려나가. I can be the one I want. I love myself. 잃어버린 나를 다시 찾을 거야. Running, running 너와 함께라면 모든 날 수 있어. 바라던 곳에 닿을 그날을.
잠이 오지 않는 숱한 밤마다 어둠 속에서 엄마의 안부를 묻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한 모든 날을 떠올립니다. 나를 향해 행복한 웃음을 짓는 엄마를 보며 나 자신을 더욱 사랑하게 됐던 순간들. 항상 내 편인 엄마를 생각하며 힘들어도 다시 길을 걷던 날들. 딸이 걱정할까봐 아픔을 감추던 엄마의 진심을 알고 짠하던 날. 내 모든 일에 나보다 더 아파하고 기뻐하는 엄마를 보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꿈꾸던 시간들. 그 모든 순간이 여전히 내 안에 살아있음을 깨달은 어느 날 나는 다짐했습니다. 꼭 행복해지겠다고. 내 이야기가 당신의 이야기와 다르지 않을 거라는 믿음. 상실을 겪은 사람으로서 먼저 손을 내밀고 싶은 당신도 그랬냐고, 나도 그랬다고. 각자에게 주어진 슬픔의 무게를 감당하며 오늘을 사는 누군가의 손을 잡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떻게든 견디고 살아내 우리를 키워낸 세상 모든 엄마에 대한 소박한 헌사가 되기를. 방송하는 내내 엄마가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요. 방송 끝나고 전화드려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젠 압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스스로 행복해지는 일이라는 것을. 모두 행복해지시길 바라고 오늘은 엄마에게 안부를 전해보세요. 주인공 전해드리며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우린 수많은 생각 속에 또 다른 하루를 만나고 지친 마음은 뒤로 한 채 누군가를 생각하고 나와 상관없는 일들에 괜히 마음을 쓰고서 매번 똑같이 흘려보낸 그 시간들 속에서 우린 작아지는 내 모습이 초라해 보이겠지만 언젠가 우리 이렇게 서로를 보며 웃어볼 수 있도록 이 시간이 지나가면 모든 걸 알 수 있을까. 그때가 되면 나에게 잘해왔다고 수고했단 말할래. 흔한 만남과 헤어짐에 나의 말들은 숨기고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어색한 표정들만 쉽게 흔들리는 마음에 상처 입은 건 아닐까.